그러나 우리는 지금 다른 대안이 없어요. 이재명이 약 한 20년 <laughs> 대통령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나는 하는 사람이에요. 그동안에 내가 우리 헌법을 어떻게 하고 각 법률 체계를 어떻게 하고 구조와 시스템을 어떻게 하고 분권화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것을 내가 계속 강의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언젠가 이재명이 이 강의를 듣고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먹게 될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원칙이기 때문에 그 원칙을 그냥 지키면 잘 되도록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재명은 충청에서 88.15%, 영남에서 90.81%, 엄청난 거죠. 풍부한 지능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능은 풍부하냐 빈곤하냐 이 둘 차이이지 뭐 지수가 높다 낮다 이렇게는 안 됩니다. 아이고, 이게 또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고, 끊어졌다. 이거 집으로 오는 전화는 여론조사 전화가 가끔 오던데. 자, 다음 이재명이라는 희망을 경선 순회 합동연설문을 제가 분석했습니다. 그거를 받아가지고 국민이 이재명을 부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재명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언제나 그랬어요. 위기가 닥치잖아요. 그거를 항상 기회로 만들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상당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붕괴됐어요. 이것을 기회로 만들어서 완전히 새로 리모델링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재명을 국민이 부르는 이유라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지역발전 비전을 제시합니다. 국회와 대통령실을 세종으로 옮기겠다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라도 헌법을 개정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K 과학기술, 대전은 거기 과학기술의 메카죠. 원래부터. 거기에 모든 국립연구원들이 그 대전의 과학기술 단지에 모여 있으니까 K 과학기술의 메카, 첨단 산업벨트의 견마지로를 다하는 국민의 일꾼이 자기가 되겠다. 견마지로는 아시죠? 그 동물들이, 그러니까 강아지와 말이 힘을 다 하는 거잖아. 그래서 강아지와 말, 사람의 힘이 아니라 강아지 말의 힘과 같은 미약한 힘이라도 다 해서 국민이 원하는 일꾼이 되겠다. 뭐 그러는 거죠. 그 합동연설문입니다. 이거는 저기서 한 거예요. 저기 충남 충청 지역에서 이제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민주당을 변화시킨 것처럼 공직자 한 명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얼마나 큰 결과로 보답할 수 있을지를 자기가 보여드리겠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약육강식 세계 질서 속에서 AI 중심의 초과학기술 신문명 시대를 열어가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현실에 단단하게 뿌리박은 국익과 민생 중심의 실용주의를 실현하겠다. 부울경 메가시티 비전, 이건 부울경에서 하는 거죠. 예. 메가시티 비전, 그 다음에 북극 항로가 열리면 그곳을 위해서 해수부는 부산으로 이전하고 대항해 시대의 부울경이 되도록 하겠다. 그러면 부울경에 모여있는 수많은 이 아시아의 물동량을 그대로 북극 항로를 통해서 유럽과 미국으로 수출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우리는 어차피 수출해야 됩니다. 나는 그래서 다음번 저기 호남, 그 다음번 이제 서울 경기로 해서 순회 합동연설은 끝날 텐데 그 두 번 남은 것 속에서 내 생각에는 이 남북관계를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남북관계를 정상화해서 그 유라시아를 지나가는 이 유럽을 가는 한 일주일 만에 가는 그 뭡니까? 철도를 놓고 그 침대 열차를 타고 유럽을 가는 거를 내 생애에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문재인이 남북 협약 그런 거를 할 때 내가 막 눈물이 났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 같았어요. 여기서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답니다. 일주일 만에 그 침대 열차를 타고, 제가 침대 열차를 중국에서 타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침대 열차를 타고 괜찮습니다. 시설도 좋고. 그래서 유럽으로 한번 가는 내 생애에 그런 호사를 누려볼 수 있겠다 하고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다 망쳐버렸죠. 이재명 시대에 좀 그런 꿈을 실현시켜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철도로도 갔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경북 제조업과 첨단 산업의 메카, 2차 산업과 자동차 미래형 부품 클러스터를 만들겠다. 대구 경북의 미래 성장 동력인 바이오 산업과 대한민국 산업의 요람이라는 명성을 되찾도록 하겠다. 과거에 이제 우리 뭐 대구 경북이 그렇잖아요. 부울경도 그렇지만 이게 산업화의 요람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다 이 수도권으로 들어와가지고 거기도 많이 지금 쇠퇴했는데 다시 한번 바이오 산업, 2차 산업, 미래형 자동차 이런 걸 통해서 한번 재도약을 할 수 있도록 해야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충청에서 한 이야기고 여기서까지는 영남에서 한 얘기입니다. 울산 무슨 그 컨벤션 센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국토의 균형 발전 전략을 이재명이 강조했는데, 그런데 이런 전략만으로는 국토가 균형 발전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전략만으로는 안 돼요. 이재명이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강의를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전략만으로는 안 되고, 이게 전략이 필요하죠. 이게 국토의 균형 발전 전략이라고 그래요. 균형 발전 전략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박정희 시대부터 지금까지 해온 것이 바로 국토의 균형 발전 전략이었어요. 그런데 실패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실패했어요. 지금까지. 이 국토의 균형 발전 전략을 쓰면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썼는데 결국은 다 수도권으로 다 <clears throat> 회귀합니다. 부산은 아예 노인과 바다의 나라, 그 시가 됐습니다. 노인과 바다. 거길 떠날 수 없잖아. 바다도 거기 항상 있는 거고 노인은 어디로 떠나? 거기가 자기 고향인데 못 떠나지. 그냥 있는 거야. 그 나머지 젊은 사람들, 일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수도권으로 올라온단 말이야. 수도권으로 못 올라온 젊은이들은 뭐냐? 거기 무능한 젊은이들로 찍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 올라. 그래서 정재준 선생이 부산은 노인과 바다의 도시가 됐다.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해줬는데 내가 가보니까 진짜 그래. 거기 LCT 빌딩 뭐 100층 뭐짜리 있잖아. 거기 3개 빌딩 있는데 내가 거길 가봤어. 텅텅 비었어. 아파트에는 뭐 사람들이 있겠지. 근데 거기 상가 있잖아. 몇 층까지는 상가인데 상가가 텅텅 비었습니다. 그 왜 비었냐 그랬더니 여기에 들어와 있는 상인들이, 들어와 있던 상인들이 다 나갔다는 거야. 왜 나갔냐? 전기세도 내기가 <laughs> 어려워. 엉망진창이 된 거야 진짜. 그 LCT 그 어떤 놈이 그걸 했는지 모르지만 진짜 바보 같은 놈이죠. 자, 그래서 앞으로